소환석 이천 개라고 하셨거든? 이거 저번부터 모은 거네. 오삼일 더하기 일육이 더하기 칠칠사는 천사백육십칠. 본주분 목표가 있으십니까? 엑스레이 좀 한번 찍어보고. 효도 오십삼. 아, 열심히 모으셨네. 이거는 빈칸 채우기인데? 빈칸 채우기야, 빈칸 채우기. 진짜 열심히 모으셨다. 이천 개야, 이천 개. 빈칸이 많아서 부담 없이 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도감이랑 퓨류랑 군기도 있으니까 도감을 많이 채우는 쪽으로. 상급으로 재물 좀 바칠게요. 뭐야? 재물이었는데. 오, 빨간불. 야, 뭐야. 나 최상급 요즘에 이렇게 잘 나오냐? 두 개? 세 개 나왔어 지금 희귀만. 이거 재물이 아닌데? 근데 그 와중에 도감은 하나도 없었고. 아, 갑니다. 본게임 들어가야지. 이 희귀들은 마지막에 깔게. 요것들은 요것들은 마지막에 깔게요. 아! 인사를 안 했네. 왜 빨간불이 안 들어오나 했는데 인사를 안 했어. 인사하면 할머니가 줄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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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제발. 그렇지. 보물. 아, 희귀가 너무 많아. 보물? 오, 보물 하나? 희귀 변신이어도 나쁘지 않지. 우선 보탑 하나. 이연타. 보탑 하나. 뭐야? 오, 오, 뭐야? 이키리. 오, 삼연타? 오, 뭐야? 변신으로? 뭐야? 오, 사연타? 수호는 아니고. 오케이, 신규 수호. 뭐야? 보물이야? 뭐야? 뭐, 오연타? 오, 보수? 오, 씨발, 뭐예요? 빨간불. 어? 이거는 뭐가 나와도 나이스다. 신규 탑승. 이건 나도 없어. 굶진 않는데? 이런 게 도감일 수 있다고. 어, 뭐야? 보물이네, 이것도. 이상한데? 이연타. 이건 보물 안 나와도 돼. 도감 채워야지. 오케이, 도감 갈게. 오, 판다도 나왔어. 야, 뭐야? 탑승이긴 한데 미쳤어, 개수 지금. 보물 개수. 어, 이게 되나? 이거는 이쪽 뭐가 나오든 다 된다. 왜냐? 도감일 거니까. 거봐. 근데 미친듯이 잘 나오는데? 이제 채널 이동 한번 할 때 됐나? 두 번 굶었지? 네 번 굶으면 채널, 채널 이동 할게요. 그냥 주는데? 보타. 어, 뭐야? 터지면 연타야? 탑승 두 개?
네 번 굶으면 갈라 그랬거든? 못 가게 하는데? 자꾸 붙잡아. 변신. 도감은 아니고. 이연타. 야, 변신이냐 수호냐. 김칫국 먹어봐도 되냐? 안 되네.
아니야.
자, 우선 지금 칠백 개 깐 거거든요. 칠백 개? 육백구십삼 개 깠는데 볼게요. 열다섯 개. 변신 하나, 수호 하나. 변신 하나, 수호 하나. <laughs> 말이 돼? 순회할 거야. 어차피 할머니 만나게 돼 있어. 가지 말래잖아, 이 할머니가. 가지 말래. 변신이냐 탑승이냐. 변신. 보물이 두 개? 근데 보물 개수가 미쳤어. 이게 전탑 나오는 거 아니야? 자, 지금 스물두 개 나왔다고? 천, 천사백육십칠 개 까서 합성 안 하고 스물두 개 나왔어요. 변신 두 개, 수호 하나. 자, 이제 최상급을 털기 전에 얘네들 먼저 털고 갈게요. 여덟 개. 수호만 아니면 돼. 아니 뭐야, 탑승만 아니면 돼요. 어, 여기 확정 수호. 아, 염소네. 도라르방 주세요. 오케이, 도라르방. 일꾼. 사마귀. 뭐야, 다 수호 주냐? 설마? 어, 이것도 수호다. 여긴, 여긴 수호. 뭐야? 야, 이거 맞아? 탑승이 하나 나왔는데? 이러면 도감 몇 개 나오는 거야? 코카, 도라르방 세 개. 자, 일곱 개. 여기서 또 탑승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킹능성 있어. 여기는 간 거 같고. 아, 탑승이네. 까비. 도라르방 나오지 않았었어? 아, 여기는 조금 아쉽다. 값삼도 탑승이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보물이 기대치가 낮아요. 근데 네 개에서 또 보물이 뜰 수도, 빨간불이 뜰 수도 있으니까.
응, 아니야.
야, 그래도 빨간불 본 게 어디야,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탑승만 아니면 돼. 까비. 근데 뭐 도감이라면. 자, 이제 갑니다. 최상급이에요. 여기서 일곱 개만. 아, 시작 좋고. 도감이라도 많이 차면 좋아. 오케이, 보탑. 두 개냐? 설마? 두 개? 끝났는데 이 캐릭 그냥? 평균 개수. 보탑. 아, 까비. 변신 주는 줄. 금전 십이억 있으니까 합성비는 걱정 없고. 빨간불. 사마귀. 어, 보물 또 줘? <laughs> 그만 줘 이제. 어? 이걸 수호로 주네. 마지막까지. 아까 신규 탑승은 나왔잖아. 자, 그러면 개수를 한번 보자고. 합성하기 전에 천구백 개를 다 깠는데 우리 아까 확정보물 세 개가 있었으니까 그거는 뺄게. 세 개는. 세 개는 빼고 그러면 스물여덟 개가 나왔어요. 스물여덟 개. 소환석 천구백 개로 갑니다. 합성하고 올게요.
이제 이기 합성 갑니다. 열두 바퀴. 솔직히 열두 개 돌리면 두 개만 나와도 나이스거든? 근데 이 캐릭은 더 나올 것 같아. 하, 까비. 근데 다음 요번 건 재물이었고 여기에서 터져준다면? 어, 이거 수호인데? 보수인데? 희귀 열두 개가 세 바퀴가 돌아간다고? 우선 보탑 두 개, 세 개, 네 개, <laughs> 씨발, 다섯 개? 아홉 바퀴 더. 마흔한 바퀴. 이제 변신 갑니다. 세 바퀴. 이 중에 하나 뜰 것 같아, 이 캐릭은. 하나 뜰 것 같아. 보면 하나. 자, 합성까지 다 했는데 보물 마흔한 개 나왔습니다. <laughs> 보물 마흔한 개. 변신 세 개, 수호 네 개 나왔네. 우선 탑승은 다 받을게요. 합성하다가 또 나올 거니까. 자, 합성하고 돌리겠습니다. 몇 바퀴 돌아가냐? 아홉 바퀴 돌아가는데? 자, 처음에는 곰 여섯 마리로 갑니다. 곰. 지금. <gasps> 전탑. 한 큐에. 이렇게. 솔직히 이 정도 확률이면 한 마리만 더 나와도 좋을 것 같아. 한 마리만 더. 아, 까비. 흔들릴 때 한 번 되지 않았냐? 변신만 아니면 돼. 갈뮤. 흔들려라. 아, 흔들려서 전수를 노려봤는데. 하나만 더. 이거 하나 더 욕심낼만 하잖아. 응, 아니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수호. 전수 나오면 진짜 역대급이긴 해. 응, 아니야. 아, 너무 아깝고. 오케이, 그러면 지금 도감 아닌 것들 돌려서 중복 뜨면은 그거 받아서 할게요. 자, 그럼 요거 두 개 한 번씩 돌리겠습니다. 한 큐에 나오면 좋아. 아, 돌장군인데? 이거 있지 않아? 아, 나와야 될 게 많네. 중복만 아니면 된다. 묘인 없었던 것 같아. 묘인 도감일걸? 오케이, 도감. 한 큐에. 사마귀 코카. 제발 사마귀 코카. 오케이, 사마귀 도감. 자, 변신 쪽도 볼게요. 휴리오 돌려야 되고, 용도 돌려야 되고, 원숭이 변신은 다 돌려야 되네. 중복만 아니면 된다. 변신은 한 번씩 다 돌리겠습니다. 간다, 변신. 신규다. 나이스. 됐다. 됐다. 피저관의 이속. 더 안 나와도 된다. 씨, 끝났다. 용속에 원숭이 휴리만 아니면 돼. 용속에 원숭이 휴리만 아니면 돼요. 오케이, 올도감. 어?
안녕하세요.
사슴. 아, 사슴 도감 아니야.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 더. 이것도 한 큐에 끝내자. 사슴만 아니면 된다. 제발.
제발. 닭밖에 없다. 닭이어야 된다. 오케이, 닭. <laughs> 야, 다 채웠어. 다 피해갔어. 끝났다. 개싸게 닦았다. 인정? 위, 아래, 위, 위, 아래, 아래. 제발. 가재도 좋고. 어, 조졌다. 미안. 이 정도 실수는 괜찮잖아. 이 정도 실수는 괜찮잖아. 코카 없어. 자, 그러면 사십육으로 갈게요. 사십육. 간다. 그치, 네 마리는 쉽지 않아. 어, 네 마리는 쉽지 않아요. 그치, 그치. 마지막이에요. 갑니다. 마지막. 여기서 전설 한 마리 뽑는다? 역대급이긴 해. 자, 눌렀고요. 만약에 전설 수호가 뜬다면 이 계정 지분 저한테도 있습니다. 아, 욕심이 과했네. 아, 좀 아쉽다. 흔들릴 수도 있잖아. 아, 이건 좀 아쉽다. 그지? 요건 좀 아쉽네. 근데 도가 뭐 근데 탑승 아니구나. 깜짝이야. 밑에 있었구나. 아, 흑묘랑 잉어가 안 나왔네. 이건 나올 법 했는데, 이거 탑승은 풀도감 채워줄 수 있을 법 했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도감을 채우러 갈게요. 효도가 오십삼 줄이었습니다. 오십삼 줄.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줄? 근데 효도 많이 찼다. 어, 전탑도 두 개 생기고 뭐 저런 거 끼지 마. 뭐 멧돼지를 타고 다녀. 어? 아웃 떨어지게 못 타고 싶어. 전리품 잉어킹 끼면 되겠다. 잉어킹. 이거 이런 거 타고 다녀. 잉어킹. 이거 외형 괜찮아. 자, 이제 본주분께 넘겨드리고 현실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축하드려요.